중2 능률양 5과 본문 수업을 시작합니다. 제목은 This is too much입니다. 이번 과에서는 지나친 스마트폰 사용과 관련된 우화에 대해서 공부해 봅니다. 자, 이제 본문 수업 들어갑니다. 제목은 This is too much입니다. 자, 먼저 clerk이 얘기합니다. All rise. 자, 모두 일어나 주십시오. 자, 지금 일어나는 대화는 모두 법정에서 일어나는 대화입니다. The Honorable Judge is here 라고 해서 자, 지금 존경하는 판사님이 들어오십니다 라고 했는데 우리가 판사를 공식적으로 높여 부를 때 우리 honorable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 재판이 막 시작됐다는 걸 알 수 있네요. 자, 이제 판사가 얘기합니다. Please be seated. 자, 우리 sit이라는 동사는요, 누구누구를 앉히다라는 의미로 타동사입니다. 자, 지금 보면은 sit이라는 동사에 목적어가 없네요. 따라서 지금 얘는 수동형으로 썼습니다. be동사 플러스 pp. 우리 형태 구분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앉다라는 의미로 해석이 되네요. Mr. Coolneck, are you ready to make your statement? 자, 쿨넥 씨, 당신은 우리 be ready to 부정사하면 뭐뭐할 준비가 되다라는 뜻입니다. 당신 make your statement, 진술할 준비가 되셨습니까? 라고 해석이 되네요. 자, 여기 보면 이제 쿨넥 씨가 먼저 진술을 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미스터 넥이 진술을 합니다. Yes, Your Honor. 네, 판사님. It's all work and no rest. 일만 하고 휴식은 없습니다. 라고 해석이 되네요. 자, 이번 페이지에서 중요한 것은 우리 be seated라고 해서 우리 sit이라는 동사는 뭐뭐를 앉히다인데 타동사죠. 그래서 목적 없기 때문에 지금은 수동의 의미로 쓰였습니다. be seated 하면 앉다라는 의미라는 거 보셔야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be ready to 부정사 하면 뭐뭐할 준비가 되다라는 숙어입니다. 자, would you be a little clearer, please? 자, 좀 더 분명하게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Yes, Your Honor. 네, 판사님. I have worked hard for Mr. Everyday Phone and got this bad shape in return. 자, 여기 보면 have 플러스 pp. 우리 have worked 하면 일해 왔다라는 거죠. 그래서 과거부터 지금까지 쭉 일을 해왔다는 얘기고요. 그 Everyday Phone 씨를 위해서 and got this bad shape에서 아주 나쁜 모습을 가지게 되었다라는 거죠. In return 하면 보답으로 라는 뜻입니다. 우리 in return 같은 경우는 빈칸 추론 문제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표현 잘 알아두셔야 되겠고요. 지금은 현재 완료 우리 계속적 용법이라는 거 보셔야 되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 이제 미스터 넥시의 심정은 계속 일을 해서 자신의 모습이 망가졌다라는 거. 그래서 굉장히 지금 화가 난, upset한 상태라는 거 볼 수 있고요. 미스터 넥시는 자신의 모습을 좋아하지 않는다라는 것도 내용 일치 문제로 나올 수 있겠습니다. 자, 이번 페이지에서 중요한 문법은 우리 have 플러스 pp, have worked에서 현재 완료 형태와 그 다음 요 문장 같은 경우는 서술형으로 영작할 수 있도록 대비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이제 변호사가 얘기합니다. Objection. 자, 이의 있습니다. 라고 했는데요.
Isn't it Mr. Neck's job to do his best and support Mr. Phone? 자, 거기 보면 it과 뒤에 to가 나와 있는데요. 우리 앞에 있는 it은 의미가 없는 가주어 it입니다. 자, 그럼 진주어는 to부정사가 되겠죠. 자, to부정사 이하를 먼저 해석해 보면 자, do one's best 하면 최선을 다하다라는 표현이죠. 최선을 다하고 폰 씨를 지지하는 것, 지탱하는 것, 지원하는 것이 넥 씨의 일 아닙니까? 직업 아닙니까? 라고 이제 지금 의문문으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당연한 일이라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변호사는 누구를 변호하고 있냐면 폰 씨를 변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문제에는 변호사는 미스터 넥 씨를 변호하고 있다. 이렇게 틀린 문제로 나올 수 있습니다. 자, 이제 판사가 얘기하네요. Overruled. 자, 기각합니다. 라고 했네요. Go on, Mr. Neck. 자, 계속하세요. Mr. Neck 씨라고 했네요. 자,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내용일치 문제로 판사는 변호사의 말을 기각했다라는 거 여러분이 내용 파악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이번 페이지에서 중요한 문법은 우리 가주어 it 그리고 to부정사, 진주어, 가주어, 진주어 구문 여러분 연습해 보셔야 되겠습니다. 자, 이제 미스터 넥시가 얘기합니다. Mr. Phone keeps his eye on the screen day and night 이라고 해서 폰 씨는 keep one's eye on 하면 뭐뭐에서 눈을 떼지 않다라는 숙어입니다. 중요한 표현이니까 알아두시고요. 화면에서 눈을 떼지 않습니다. Day and night 하면 밤낮으로 끊임없이 라고 해서 지금 폰 씨가 스마트폰을 아주 자주 사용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네요. I once looked fancy. 자, 저는 once니까 과거의 얘기죠. 한때 굉장히 멋져 보였지만 but now I have an ugly text neck. 자, 지금은 아주 추한, 못생긴 그 거북목을 가지고 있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지금 보면 but이라는 등위 접속사 앞뒤에 지금 상반되는 모습이 나와 있네요. 자, once니까 과거니까 지금 looked 과거 동사 나왔고요. now라는 현재 시점이 나오기 때문에 동사는 현재형으로 썼습니다. It's not only me, but also my poor friends over there. 자, 여기 보면 not only A, but also B 구문이 나오는데요. 우리의 해석은 A뿐만 아니라 B도라고 해석이 됩니다. 자, 그것은 나뿐만 아니라 저기 있는 나의 불쌍한 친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라고 해석이 되네요. 자, 그래서 not only A, but also B는 시험에 많이 나오는 표현이니까 기억해 두시고요. Noises from Mr. Neck's friend. 자, 친구들로부터, 넥시 친구들로부터 이렇게 시끄러운 소리가 납니다. 자, 이번 페이지에서 중요한 표현은 우리 keep one's eye on 해서 뭐뭐에서 눈을 떼지 않다라는 숙어 빈칸으로 나올 수 있으니까 잘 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not only A but also B, 우리 상관 접속사 A뿐만 아니라 B도라는 표현 알아두셔야 되겠네요. 자, 이제 판사가 얘기합니다. Silence in the court. 자, 법정에서 침묵. 자, 즉 법정에서 조용하세요 라고 얘기를 하네요. Mr. Neck, what do you want from Mr. Phone? 자, 넥 씨, 폰 씨로부터 무엇을 원하십니까? 라고 했네요.
자, I hope Mr. Phone stick to these guidelines. 자, 저는 희망합니다. 폰 씨가 우리 stick to 하면은요, 뭐뭐를 지키다, 뭐뭐를 고수하다라는 숙어입니다. 이 표현도 역시 빈칸 문제로 많이 나올 수 있으니까 알아두셔야 되겠네요. 이러한 지침들을 잘 지켜주기를 희망합니다. 라고 했습니다. 여기 보면 hope라는 동사가 나와 있는데요. hope라는 동사는 뭐뭐를 희망하다라는 동사입니다. 뒤에가 목적어가 오는데 지금은 절이 왔죠? 따라서 목적어절을 이끄는 접속사 that이 생략되어 있다라는 거 보셔야 되겠네요. If he doesn't, 만약에 그렇지 않다면, 그가 그렇게 하지 않는다면 I will quit my job. 나는 내 직업을 그만두겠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여기 보면 조건의 접속사 if가 나왔습니다. 우리 조건의 접속사 if는 만일 뭐뭐 한다면 이라고 해석이 되고요. 우리 여기는 조건, 컨디션을 나타낼 때는 우리 조건은 변하지 않기 때문에 항상 현재가 미래 시제를 대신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가 will not을 쓰지 않도록 합니다. 자, 그 다음에 그가 그렇게 하지 않는다면, 자, 여기서 생략된 표현은요, 위에 문장이 되겠죠. Stick to these guidelines에서 그가 이러한 지침들을 지켜주지 않는다면 나도 내 일을 그만둘 것입니다. 라고 해석이 되네요. 자, 그랬더니 판사가 What do you say, Mr. Phone? 자, 여기 what do you say라는 표현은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어떤 의견인가요? 해서 의견을 묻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폰 씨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라고 해석이 되겠네요. Well, I'm very sorry about Mr. Neck's trouble. 자, 저도 정말 넥 씨의 그런 고통에 대해서 정말 미안하게 생각합니다. But I didn't mean to hurt him. 자, 여기 보면 mean to 부정사가 나왔는데요. 원래 mean이라는 동사는 뭐뭐를 의미하다라는 의미가 있죠. 근데 여기 to 부정사가 오면 뭐뭐 하려는 의도이다, 뭐뭐 하려는 작정이다 이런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해석을 해보면 그를 해치게 하는, 다치게 하려는 의도는 없었습니다 라고 해석이 되네요. 자, 이번 페이지에서 중요한 문법은 우리 조건의 접속사 if, 만일 뭐뭐 한다면이라고 해석하고요. 조건의 부사절에서는 조건은 변하지 않기 때문에 현재 시제가 미래를 대신한다라는 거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mean to 부정사하면 뭐뭐 하려는 의도이다. didn't mean to 동사 원형하면 뭐뭐 할 의도는 없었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네요. 자, Mr. Phone, will you follow the guidelines that are lying in front of you? 라고 했는데, 자, 여기 보면 follow the guideline 하면 지침을 따르겠습니까? 근데 어떤 지침이냐면 that부터 you까지가 앞에 있는 가이드라인을 꾸며주는 관계대명사절입니다. 자, 지금 관계대명사 that 뒤에 are라는 동사가 나왔죠. 따라서 문장에 주어가 없기 때문에 주격 관계대명사고요. 선행사가 사물이기 때문에 that도 가능하지만 which도 가능합니다. 그 다음 주격 관계대명사는 선행사의 수에 동사 수를 일치시킨다고 했는데 guidelines가 복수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다 is를 쓰면 틀린 표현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lie라는 동사도 보셔야 되는데요. 자동사로 뭐뭐가 놓여있다, 누워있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당신 앞에 놓여져 있는 지침을 따르시겠습니까? 라고 해석이 되네요. 그래서 이 문장 같은 경우도 역시 서술형으로 나올 수 있는 문장이기 때문에 꼭 연습을 해두셔야 되겠네요. 자, health guidelines라고 해서 건강 지침들입니다.
When you use your smartphone, 자, 당신이 스마트폰을 사용할 때 you'd better 다음에 우리 동사 원형 와서 뭐뭐 하는 게 더 좋겠다라고 해서 이제 뒤에는 가이드라인이 언급이 될 겁니다. 첫 번째 지침입니다. Stretch your arms and shoulders. 자, 여러분의 팔과 어깨를 펴세요. Every 10 minutes라고 해서 매 10분마다라고 해석이 되네요. 여기 보면 every 다음에 복수 명사가 오면요, 매 뭐뭐마다라고 해석이 됩니다. 그래서 10 minutes 온 거 보시고요. 자, 이번 페이지에서 중요한 문법은 우리 that are lying in front of you라고 해서 너 앞에 놓여져 있는 지침, 우리 주격 관계대명사 that 또는 which도 가능하고 앞에 선행사의 수에 일치시켜서 are lying, 그리고 lie라는 동사가 자동사로 놓여 있다라는 의미라는 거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had better 다음에 동사 원형하면 뭐뭐 하는 게 더 낫겠다. 강한 충고를 나타내는 표현이라는 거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Move your neck around every 5 minutes. 자, 여러분의 목을 돌리세요. 매 5분마다. 자, 세 번째 지침입니다. Close your eyes. 자, 눈을 자주 감으세요. As often as possible 하면은 우리 가능한 한 자주라는 표현이죠. 자, 이 표현 같은 경우도 빈칸으로 나올 수 있으니까 보시고요. 자, 이제 네 번째입니다. Hold the screen at eye level 이라고 해서 자, 화면을 눈높이로 유지하세요. 그리고 keep your ears over your shoulders. 자, 여러분의 귀가 over your shoulder니까 어깨 위로 오도록 유지하세요 라고 해석이 되네요. 자, 여기 보면 keep 목적어 다음에 장소를 나타내는 부사구, 뭐뭐를 뭐뭐에 위치해 두다라는 표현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Most important of all 하면 우리 무엇보다도 라는 뜻입니다. Avoid using a smartphone if you can. 자, 가능하다면 avoid라는 동사는요, 뭐뭐를 피하다라는 동사인데요. 얘는 목적어로 동명사만을 취하는 동사입니다. 그래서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것을 피하세요 라고 했는데 여기다가 to부정사 쓰면 안 되겠죠. 자, 동명사만의 목적어로 취하는.